전철역 강제투쟁 화이팅! 우리의 권리와 가치를 쟁취한 집회이니 주민 여러분의 양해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여러 재개발 지역들도 우리처럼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투쟁을 하고 있겠죠. 끝까지 투쟁하여 내 가치와 권리를 쟁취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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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목소리 좋습니다. 우리가 뽑아준 지방자치단체장인 성북구청장은 어떤 자리입니까? 국민의 안위를 보호하고 국민의 자리를 안정되게 하고 그런 통치 이념을 갖고 경영 이념에 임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 보문오구역 철거민을 보면서 구청장은 우리 철거민의 외침을 두려워하고 하늘처럼 철거민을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국민 여러분, 국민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국민이 가장 관심 있게 그리고 생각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먹고 사는 것입니다. 먹고 사는 것은 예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우리 보문오구역 철거민들 재개발로 인해서 수평 이동할 수 없이 쫓겨났습니다. 악덕법과 폭력적인 법을 통해서 정말 그렇게 설계를 당해서 정말 재개발로 아무 근심 걱정 없이 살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재개발로 그냥 하루아침에 나락으로 빠져버리는 그런 사건이 발생한 지 벌써 5년이 됐건만 우리 앞에 있는 성북구청장은 우리의 일을 자기의 일처럼 생각하지 않고 주민의 먹고 사는 생계의 문제를 그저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보고 있으면 얼마나 우리 보문오구역 철거민 입장에서는 안타깝겠습니까? 내 자신의 집과 가게를 수십 년 동안 모아서 일궈놓은 내 삶의 터전이었건만 어떻게 낮은 대책을 받고 그냥 쫓겨나 버렸으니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평생 내 집, 내 가게 하나 장만하는 것이 소원이었건만 어떻게 재개발로 이주하려고 하다 보니까 사방으로 수평 이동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돼버렸습니다. 성북구청장은 이런 보문오구역 재개발의 철거민의 가슴 아픈 심정을 외면하지 말고 우리의 외침을 듣고 대책 수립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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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거민 대책 수립하고 철거민과 함께하고 이주대책, 생계대책 수립하라! 갈 곳 없는 철거민 책임져라! 책임져라!
네. 오늘이 28일인가요? 2025년 11월 24일에 이승로 구청장이 어디를 갔냐? 여러분들 신월곡 1구역 거기에 방문을 했습니다. 방문한 거는 거기가 철거가 본격적으로 착수가 된 모양입니다. 그러면 거기에 제일 문제가 뭡니까? 재개발은 어떻게 해서든 굴러갑니다. 첫 단추가 잘못돼서 문제지요. 첫 단추가 뭐예요? 재개발에서? 어떻게든 철거민의 재산을 반값에 후려쳐서 쫓아내는 겁니다. 그게 벌써 잘못된 겁니다. 그게 벌써. 그냥 시작만 해도 옛날에는 50%라는 절반의 성공이라는 게 있어요. 재개발은 시작하게 되면 절반의 실패예요. 재개발을 통해서 아, 축하드립니다. 잘 됐다. 돈 좀 벌겠다. 이런 말을 들어야 될 그런 게 내 재산이 반으로 쪼그라들어 버리는 이런 설계를 국가가 했다 이거예요. 법을 통해서. 그런데 그 법이 지금도 없어지지 않고 지금 첨단을 겪고 있는 이 시대에도 철거민의 재산을 계속 뜯어먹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신월곡 1구역에 우리 같은 철거민도 있을 거고 거기는 또 보니까 성매매 여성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목요일마다 여기서 집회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모르겠어요. 이게 일단은 법적으로는 성매매가 불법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 사람들이 먹고 살려고 하는 게 우선 아니겠습니까? 이주 과정에서 그 여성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구는 자활지원비라고 있대요. 여러분들 얼마 지급할 것 같아요? 맞춤형 지원이라는데 정말 요즘 여러분들 210만 원이 돈입니까? 네? 돈 있는 사람들은 하루에 숙박도 안 되는 그런 돈이에요. 네? 어떤 사람한테는 한 달 생활비도 되고 210만 원 지원하고, 그리고 성매매 피해 여성들의 안정적인 사회 정착을 위해 지원 보호를 강화하는 한편, 이게 210만 원이 택도 없으니까 상위 기관에 주거 등을 포함한 자립 대책 마련을 건의할 계획이라고 딱 써놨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뭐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 사람들이 새로운 세상에 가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겠다는 건 당연히 당연합니다. 뿐만 아닙니다. 거기는 신월구 집회였지만 우리 보문호구의 철거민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5년 동안 이렇게 외치고 있어요. 뭐가 문제인지를 모르겠어요. 이승로 구청장의 똥꼬집인지 국민의 소통을 안 하려고 그러는 건지 관심이 없는 건지 그런 거는 정말 모르겠어요. 그러면서 또 이제 구청장 6월 3일 날 또 나온다고 말을 얼핏 이제 들었는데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나오겠죠. 세 번까지 해먹을 수 있으니까 나오겠죠. 가장 문제점이 뭡니까, 여러분들? 국민을 살 힘든 그런 과정에서 이렇게 대침을 하고 있으면 거기에 최소한의 들어서 마음에 새겨서 행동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러면서 저는 이승도 구청장 뭐 잘하는 것도 있어요. 요즘 재개발을 하는 거 보니까 뭐 철거할 때 안정적으로 잘하고 있나 가서 둘러보고, 그리고 또 입주하는 과정에서 또 건설회사하고 또 주민하고 조합하고 부딪히면 공사비 갈등도 해결해주고 도로가 너무 막히니까 철거가 안 된다면 빨리 철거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힘쓰는 부분도 있는 거 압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입장에서는 그런 것도 다 좋지만은 우리 보문동의 철거민들은 빨리 삶의 터전으로 돌아가고 싶다 이겁니다. 우리가 뭐 과하게 뭐 요구하는 게 일이라도 있나요? 없습니다. 그저 내 살던 집, 내 가게, 그 가격대로만 그런 대책을 세워달라고 하는 것뿐입니다. 뭐 천문학적으로 뭐 돈 달라고 한 것도 없고요. 그러면서 제가 이승로 구청장도 뭐 사람과 사람을 비교해서는 안 되겠지만은 내년 6월 3일 날 시장 선거, 구청장 선거도 하죠. 제일 여러분들 다크호스가 누군지 아세요? 서울시장 제일 다크호스가? 한번 말해보세요. 생각나는 사람. 잘 모르시겠나요? 네. 오세훈 시장은 뭐 몇 번 해먹었죠? 4번인가 5번 해먹었죠? 제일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지자체 장을 하다가 서울시장으로 가는 사람은 한 번도 없는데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야기하면 잘 모를 거예요. 바로 성동, 말은 성북구인데 성자 들어가면 마용성 하면 성북구인 줄 알았는데 사람들이 성북구라 했으면 좋겠죠. 성북구가 아니다 이거예요. 성동구예요. 성동구. 성동구가 그렇게 지금 좋아지고 있어요. 거기에 구청장이 2번 지금 해먹고, 세 번 해먹었습니다. 세 번. 민주당이 성동구에서 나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대부분 보면 있잖아요. 잘 사는 지역은 다 국민의힘, 못 사는 지역은 다 민주당이에요. 이번에도 보세요. 나중에 얘기할게요. 이거는 성동구청장인데 이름이 정원오입니다. 정원오. 이 사람이 성동구청장이 인구가 28만 명이에요. 그런데 상반기에만 이 사람이 가장 잘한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도 많겠지만 첫 번째, 성수동 아시죠? 성수동이 공장지대입니다. 뭐 구두방부터 해가지고 제철소 해가지고 없는 게 없어요. 그 구두방, 그 공장을 hot place, hot place, 뜨거운 장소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팝업 스토어. 팝업 스토어가 뭐예요? 어떤 기업들이 신제품을 만들면 거기 성수동에서 제일 1차 딱 문을 열어놓고 전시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연예인도 오고 여러 가지 옵니다. 계속해서 하는 게 아니라 장기간으로 이렇게 하는 그런 게 많아서 상반기에만 거기 성수동 매출이 카드 매출만 1,300억 찍었습니다. 젊은 외국인들이 제일 가고 싶어하는 동네가 홍대 연남동을 제외하고는 성수동입니다. 성수동 가면은 바글바글바글 합니다. 그리고 잘한 점 두 번째, 소통을 잘합니다. 소통. 정원오 구청장이 소통을 그렇게 잘한대요. 28만 명인데 자기 휴대폰을 까놨답니다. 다 까놓고 어떤 민원이든 들어오면은 24시간 안에 무조건 된다 안 된다 무조건 답변을 다 한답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런 구청장이 있어요, 지금. 이 사람이 서울시장에 나오는데 12월 말에 결정을 한답니다. 나온다는 말만 있고. 그런데 민주당에 나오려고 하는 사람들이 한 7, 8명 돼요. 우리 이 앞에 있는 김영배 국회의원도 나온다는 말 막 있고 그래요. 그런데 이 정원오라는 구청장이 민주당에서 모든 사람 다 제치고 1등입니다. 그런데 일반 사람들은 잘 몰라요. 그런데 조금 관심 있는 사람들은 많이 알아요. 그래서 오세훈 시장이 제일 경계하는 사람이 바로 정원오 성동구청장입니다. 진짜 마음에 들지 않아요? 28만 명을 SNS가 되든 문자가 되든 모두 다 상대한다 이거예요. 너무나 부럽습니다. 소통을 잘하니까 너무나 부럽습니다. 시민의 말을 잘 듣고 경청하고 무시가 아닌 내 일인 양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보니까 68년생이에요. 전남 뭐 신안인가 뭐 어딘 것 같은데 48시간 내에 답을 줍니다. 그래서 민원을 처리하는 1인자입니다. 그런 시장도 있다는 것을 생각하시면서 구청장 생각해보면서 우리 목문호구역 인허가를 내줄 성북구청장도 나름대로 잘하고 있겠지만은 우리 보문오구역 우리가 생각하면서 잘하는 게 일도 없는 것입니다. 지금 5년째 이렇게 방치할 수가 있는 겁니까, 여러분들? 말도 안 되는 거죠. 거의 무슨 뭐 정말 악된 말로 우리 성북구청장은 민원을 잘 처리해 주나요? 아니면 잘 처리해 주는 것도 있죠. 우리 철거민 입장에서는 초창기 때 우리가 시끄럽게 하고 막 그렇다고 해가지고 고발까지 하는 구청장이잖아요. 참 말도 안 됩니다. 말도 안 돼요. 자기의 생각대로 하는 게 아니고 자기의 생각대로 하면 안 됩니다. 시민의 말을, 주민의 말을, 국민의 말을 듣고 처리하는 그런 구청장이 돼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야지 민원이 잘 풀리는 것입니다. 자기의 생각대로 하면 자기의 결정이라고 그렇게 잘라버리면은 모든 일이 안 됩니다. 우리 보문오구역 철거민들은 그런 구청장을 만나서 빨리 하루빨리 삶의 터전으로 돌아가길 저는 간구합니다. 최근에 서울시 아파트값이 너무 많이 올라가니까 삼중 규제를 했죠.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묶어버리고 그리고 또 대출을 묶어버리고 2년 실거주를 하게 했어요. 그런데 정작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묶었다고 난리친 구청장은 바로 누구냐? 바로 잘 사는 동네 구청장들이었어요. 그 못 사는 동네 구청장들은 뭐 하는지 정말 모를 정도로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런데 최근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서 재산권 형성이 어렵고 집값 상승이 제일 안 된 지역이 제일 말이 많은 데가 노원구입니다. 노원구. 최근에 TV 뉴스를 봤더니 이런 플랜카드, 이렇게 플랜카드 걸어놨지 않습니까? 죽을 수는 있어도 뭐 이대로 갈 수 없다. 보문오구역 철거민 분노한다. 이런 식으로 대책 수립하라고 걸어놓은 이 플랜카드를 수백 장을 걸었대요. 노원구에다가. 그런데 맨 처음에는 13시간 만에 철거를 다 해 가져가 버리고 그 다음에는 또 걸었더니 6시간 만에 또 다 철거해 가버렸어요. 그러면은 철거하는 거 중요한 거 아니고 이 사람들이 목소리를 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노원구청장이 난 누군지는 몰라도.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노원구에서 대대적으로 아파트 벽면부터 시작해가지고 전체 해가지고 뭐 1,300개인가를 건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만치 자기의 사유재산을 침해를 받았다 이거예요. 그런데 다른 지역들은 아파트값이요 20% 30%가 다 올랐어요.
그런데 유독 9개 구는 오른 게 거의 1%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런 데를 묶어버렸으니 얼마나 열받겠어요, 여러분들. 그런데 더 열받는 건 누구예요? 우리 보문 5구역이죠. 그 사람들은 최소한 자기 사유재산을 행사를 또 더디긴 하지만은 우리처럼 마이너스 50%는 빠진 건 아니잖아요. 뭐 비교해서는 안 되지만 우리 보문 5구의 철거민들은 그런 거를 그렇게 당해버렸습니다. 우리 앞에 있는 성북구청장 그리고 뒤에 있는 김영배 국회의원, 자기의 일상의 일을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은 국민이 우선 아니겠습니까? 소통을 하여서 철거민의 말을 듣고 거기에 애로사항을 듣고 우리 보문호구역 철거민의 대책 수립하기를 다시 한번 강력하게 촉구한다! 촉구한다! 소통하는 그리고 민심을 경청하는 성북구청장 되기를 다시 한번 촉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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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라도 손해보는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재개발만큼 철거민을 실거래가가 아닌 공시지가로 첫 단추부터 내 재산의 절반을 뜯어가버리고 시작하는 재개발은 당장 폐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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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처구니 없게도 철거민의 사유재산을 보호하고 지켜줘야 할 국가가 법 같지도 않은 법을 들이우며 철거민의 삶을 구렁텅이로 떠밀고 당연하다고 해버리는 그런 것은 말도 안 되는 처사 아니겠습니까? 누구 하나 법의 사각지대에 놓인 철거민을 보호하지 않고 복지정책, 약자의 동행은 잘하겠다고 외치는 시장, 구청장들이 많이 있죠. 수많은 법을 만들고 고치지만은 그리고 외치지만은 그런 국회의원도 있죠. 그러나 철거민에 대한 보호정책 법은 단 한 곳 없이 50년, 60년 동안 이렇게 폐업의 무수처럼 흘러 내려왔습니다. 그 고통 속에 철거민이 존재했으니 그 아픔은 얼마나 더하겠습니까? 14년 전, 거의 14년 전이죠. 용산 참사, 얼마나 내 재산의 가치를 빼앗기고 살고자 하는 그 마음이 강했으면 그렇게 집회를 해서 4명 목숨을 잃고 경찰까지 1명 죽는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그래봤자 이 법은 아랑곳 하지 않고 계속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그 현실을 보면서 정말 참담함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실질적인 보상은 뒤로 가버리고 공시지가란 잣대를 들이워서 우리가 재개발 과정에서 무슨 철딱거리나 되는 것처럼 어떻게 공시지가로 뺏어가 버리고 재개발을 해서 아파트를 올리고 있는 것입니까? 재개발이 뭡니까? 주위 환경을 개선하고 도시 경쟁력을 높게 하고 도시 경쟁력을 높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재개발이 돼야 되는데 왜 철거민이 거기 안에서 희생을 해야 되고 왜 손해를 보아야 되는 겁니까? 이런 거는 국가에서 우선적으로 그 법이 잘못된 것을 인지하고 고쳐서 다시는 이런 일 없도록 해야 되는 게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철거민은 재개발의 약자입니다. 당연히 정부, 지자체, 건설조합은 당연히 보호하지 않겠지만은 실질적 대책 수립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약자를 위한 대책은 없지만 재개발 과정에서 힘 있는 자들은 손해보면 뺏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특히 건설사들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자, 보세요. 재개발 과정에서 철거민들은 손해보면 그대로 손해보고 끝나버립니다. 그러나 건설회사들은 손해를 절대 안 보잖아요. 맨 처음에는 아파트 수주할 때는 있는 가량 다 부리면서 수주를 했다가 입주할 때 돈이 많이, 공사비가 많이 올라가면 열쇠 키 안 주면서 공사비 달라고 하면서 뜯어가잖아요. 힘이 있으니까 뜯어가는 거예요. 힘이 없는 데는 못 뜯어갑니다. 그대로 그냥 쭈그려 앉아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누가 해결해야 하는 거예요? 바로 국가, 지자체 해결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소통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민심을 경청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현장 경영에 맞춰서 대책 수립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누가 해야 됩니까? 성북구청장이 인허가를 내주고 있지 않습니까? 인허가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여러 가지 하자, 절차들을 꼼꼼히 따져서 그저 아파트 빨리 지으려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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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가 아니라 그 과정에서 소외되고 사각지대에 놓인 사람들, 그 사람들이 어떻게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기존에 살다가 어떤 사람은 아파트 들어갈 것이고 어떤 사람은 그냥 안 들어갈 것이고 어떤 사람은 뭐 다른 사람도 여러 가지 상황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런 것을 면밀히 살펴서 한 사람이라도 손해볼 수 없는 그런 철학을 가지고 재개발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특히 성북구가 재개발이 제일 많죠. 그러면 더더욱 이승도 구청장은 더더욱 밤샘 동안 고민하고 그런 일을 해결해야 되는 구청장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되는 구청장이 돼야 되겠습니다. 정말 재개발이 웃음의 소리로 요즘 공인중개사가 잘 안 됩니다. 왜 안 됩니까? 다 막아놔서 안 돼요. 공인중개사 5명을 자격증 갖고 있으면 한 명만 한다고 합니다. 이 정도로 지금 많이 안 되고 있어요. 재개발 과정에서 참 어이가 없죠. 추진위 결성 조합했다고 플랜카드 걸어놓고 좋아합니다. 조합들이. 추진위 이제 결성했다고.
재개발 단계는 추진위도 있고 구역지정도 있고 조합 인가도 있고 여러 가지 사업시행 인가도 있겠지만은 우리 보문호구역 철거민 입장에서는 그런 거 하나도 눈에 안 보입니다. 왜요? 맨 처음부터 재개발은 뭡니까? 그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철거민 재산 절반 뜯어가고 시작하는 거예요. 스타트가 그래요. 스타트가 게임이 안 되는 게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정말 진짜 억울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물건을 맞게 사러 갔는데 정상적인 제품을 사가는 게 아니라, 예? 거의 먹지도 못할 뭐 처진거리, 전라도 말로 처진거리, 그냥 50% 할인 가져가려면 가져가고 말라면 말라는 그런 거, 하루 더 지나면 그냥 버려버리는 거, 그런 식으로 스타트를 해버리니 이게 뭐가 되겠냐고요. 그러면서 법 타령을 하는 거예요. 야, 네가 법 원래 그런데 네가 할 말 있어? 그런 식으로 무마를 시켜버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말도 안 되는 그런 법칙이 없지, 진짜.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이게 인재라는 거예요, 인재. 자연재해도 있고 인재라는 거예요. 사람이 만들어 놓은 법에 걸려서 그냥 내 재산의 절반을 잃어버리는 그런 꼴이 되고 있는데, 그것을 자기 일이 아니다고 당연하다고 말을 해버리면은 이게 정말 말이 되는 겁니까, 여러분들? 참 억울하죠. 정말 억울하죠. 우리 철거민 입장에서는. 사업 과정에서 또 조합원 온갖 비리와 투기로 또 투기를 하죠. 입주 시에 공사비 인상을 해가지고 돈 뜯어가죠. 그리고 또 입주하고 나서도 조합 해산 안 하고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조합입니다. 그리고 이 재개발 과정입니다. 재개발 과정에서 한 사람이라도 소외가 없어야 되는데 소외가 되고 있는 거예요. 자, 요즘 매스컴에서 조금만 이슈가 되고 조금만 난리 치면은 그냥 다 해결해 줍니다. 웬만해서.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벌써 전세 사기 그것도 벌써 몇 년이 됐네요. 그것도 우리 보문호구 철거민처럼 억울한 사연이에요. 2억, 3억 한 번에 다 뜯겨버린 거 아니겠어요? 그 사람들을 위해서 법 마련해줘서 그 사람들이 10년, 20년 살아갈 수 있도록 다 처리해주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해줬잖아요. 5조 원 투자해가지고 그렇게 해줬지 않습니까? 그리고 빚진 사람도 다 탕감해주는 거예요? 아니에요? 116만 명에 10년 동안 못 갚은 돈 5천만 원 이하에서 다 바꿔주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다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독 재개발 철거민이 공인 것처럼 시경경계에 맞지 않게 정말 내 재산을 뜯어가고 있는 현실을 있으며 바라만 보고 모른 척하고 있는 이 현실을 우리는 비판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성북구청장, 우리 재산을 빼앗긴 철거민은 정말로 억울합니다. 뒷짐 주고 강 건너 물구멍 하지 말고 철거민의 외침을 듣고 성북구청장이 앞장을 서서 우리 봉은호교 철거민을 끌고 가며 소통을 하며 대책 수립하기를 다시 한번 강력하게 촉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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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투쟁가 제창하겠습니다. 투쟁가 제창!